오늘 맛집으로 가자가 찾은 곳은 경기도의 힘, 경기도 화성입니다.
장어, 장어, 장어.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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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어! 짠! 장어 맛집 도착! 여기 굉장히 매끈한 자태의 장어들이 있네요. 보자, 어? 너 몇 등신이니? 일 등신, 이 등신, 삼 등, 사 등, 오 등, 거의 한 십이 등신 정도 되는데요. 야, 이 등신만 나 좀 주라. 어? 나 준다고? 들어오면 준다고? 지금 바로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이야, 굉장히 장어 장인 고수의 이 아우라가 느껴지시는데요.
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이십 년 장어만 외길 인생 걸었습니다.
이곳에서 이십 년 동안 하신 건가요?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장어 외길 인생 이십 년, 신문각 사장님이십니다.
그럼 여기가 이십 년 전부터 이렇게 인테리어가 고급졌다고요?
어, 아닙니다. 조그만 했으면 테이블 여섯 개 가지고 시작을 했고, 지금에 와서는 이제 스물다섯 개 정도.
이야, 그러면 그 작았던 식당에서 지금 이렇게 커졌다라는 거 맛있다라는 소리겠죠?
예, 당연히 맛있습니다. 예.
장어 고수님께 장어 한번 제대로 먹어보고 배워보겠습니다. 오!
<laughs>
이야, 지금 장어가 온 건가요?
예, 지금 막 도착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야, 아니 어디에서 온 장어예요?
아, 전라북도 고창 영광 서해안 일대에서 풍천 지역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우와, 장어가 힘이 지금 남아도는데요.
예.
이야, 장어 저도 한번 잡아봐도 되나요?
예, 잡아보세요. 예, 예. 잡아보세요.
우와, 이야, 애들이 힘이.
아우! <laughs> 예, 잡아보세요. 아, 아.
우와, 오, 오,
<laughs>
우와, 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왜 기력 떨어졌을 때 장어 먹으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장어가, 우와, 이야, 지금 장어의 힘 제대로 받았습니다. 오늘 저 잘할 것 같아요. 아자!
아, 조심하십시오. 자, 조심하시고요. 하나, 둘, 셋.
둘.
혼자서도 거뜬하시죠. 역시 좋은 걸 많이 드셔서 다른 것 같아요.
이야.
이렇게 수족관으로 옮겨진 장어가 식탁에 오르는 과정 자세히 보여드립니다.
오, 장어, 장어가 지금 어디 가나?
얼음으로 직통합니다.
오이?
예.
바로 차가운 얼음 마사지를 받는데요.
대부분은 이제 장어를 손질할 때 전기를 감전을 시켜서 기절을 시킨 다음에 장어를 손질하니까 장어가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런 방식을 많이 고집하는데, 저는 정통 방식으로 얼음물에 얘를 기절을 시킨 다음에 그리고 이렇게 한 삼십 분 정도 기절을 시킨 다음에 손질을 하면 장어의 육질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손님들한테 맛있는 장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우와.
움직이지 않으면 들어보십시오. 안 움직입니다. 예.
애들이 벌써 기절을 이미 하고 있네요.
예, 기절하고 있는 겁니다. 예. 요렇게 삼십 분 정도. 어,
그럼 전기로 했을 때와 이렇게 얼음물에 담갔을 때 육질의 차이가 어떻게 나는지 좀 궁금해요.
아, 쉽게 말하면 육류로 따지면 사후 경직이 예, 빨리 돼서 얘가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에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러면 이 방법은 배우신 건지 연구하신 건지.
자, 일본에서 일본 요리 공부할 때 스승한테, 스승님한테 배운 음.
야, 시작부터 역시 고수 장인의 이, 아, 이 팁, 꿀팁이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장어를 손질할 차례! 손질할 때에도 달인의 손끝은 남달랐습니다. 칼끝에 뼈는 해체되고 살만 쓱쓱 간단하게 손질해버리시더라고요.
이야, 평상시에 손님분들이 많이 오시면 좀 십 분에 몇 마리 정도 손질을 하시는지.
<laughs> 예. 십 분에 빨리 하면 한 오십 마리, 육십 마리 정도.
오십 마리, 육십 마리요?
마리수로. <laughs> 예, 십 초당 한 마리꼴 정도.
네? <laughs> 그럼 이거 신의 손 아닙니까?
아, 이거 <laughs> 경험이 한 이십 년 이상 가까이 되다 보니까, 어, 자연적으로
사람 손이 아닌데요? 역시. 근데 가기 전에 잠깐, 아까부터 계속 달콤한 향기가 나던데 혹시 뒤에 저 끓여지고 있는 게 소스, 이 집의 비법인가요?
예, 왔습니다. 예, 장어 간장 소스. 여기 보십시오. 지금 이제 막 끓이고 시작하고 있는 건데, 여기 지금 삼배 보자기에 들어있는 게 이제 사과,
오, 사과,
양파, 배, 마늘을 그 초벌을 구워요.
양파, 배, 마늘.
살짝 아, 숯불에 구워가지고 그 단맛이나 풍미를 극대화시킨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고, 한약 재료는 이제 감초하고 계피, 아, 소량 들어가고, 그다음에 마지막 단맛을 내기 위해서 우리 물엿이 아닌 갱엿, 갱엿하고 설탕 그를 만드는 원료, 그 사탕수수 원당을 집어넣어서 단맛을 넣고요.
네. 네. 감초하고 계피.
마지막 단맛은 비밀입니다.
아, 그러지 말고 저한테만 알려주세요.
<laughs> 예. 이름하고
여러분, 비법을 알았습니다. 마지막은 사랑과 정성입니다.
이십 년의 비법 소스! 어떻게 개발하시게 된 걸까요?
우리 그 스승님한테 소스를, 종자 소스를 소량 받아와 가지고, 어, 여기 이십 년 전에 만든 소스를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마지막 구십 퍼센트 완성된 소스를 가지고 계속 적당 분량을 섞어서 완성을 시킵니다.
이십 년? 달라요. 어, 맛의 깊이가 확실히 다르네요. 이십 년 된 소스는 딱 들어가는 순간 깊다. 너무 깊다. 예. 우와, 이십 년 된 소스가 들어갔습니다. 깊은 맛이 날 수밖에 없네요.
맞습니다. 예, 사십팔 시간을 끓여서 완성을 시키는 소스라서.
이십 년을 지켜온 맛, 사십팔 시간 정성까지 들어가는데요. 그 깊은 맛의 비법, 진짜 정성 맞죠? 자, 소스까지 완성됐으니 장어를 구울 차례! 손님상으로 가나 했더니 엥? 다시 주방이네요?
와우!
<laughs>
이제 장어를 굽나요?
다른 집들은 장어를 테이블에서 굽는데 저희는 덥고 힘들어도 일일이 다 저희가 구워드리고 있습니다. 아, 자, 구워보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손질한 장어죠?
네.
예.
손질한 장어를 숯에 올리고 가위로 손질하며 급급!
장어는 처음에 초벌을 하셨을 때 가위로 잔가시를 숑숑숑숑 이렇게 썰어주시면 더 먹기 편하다는 사실!
또 한 가지 팁을 가르쳐 드리자면 여기에 근막이 있어요. 내장을 감싸고 있는 근막이 있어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가위로 살짝 그 절개를 해주시면 기름이 빨리 빠져서 담백한 장어구이가 완성이 됩니다.
근데 장어가 왜 이렇게 통통하죠?
손질을 해서, 어, 살코기를 어, 이렇게 저울로 달아봤을 때 삼백 그램에서 삼백이십, 삼십 그램 정도 되는 고기만 철저하게 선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야, 보기에도 아주 그냥 어덩통해.
달인이 지키는 원칙! 손님 상에 절대 아무거나 올리지 않는 뚝심이 느껴지죠?
장어구이 중에 소금구이를 좋아하시는지 양념을 좋아하시는지.
말해 뭐 하겠습니까? 둘 다 좋아하지요?
아, 그러면 소금구이 하나, 양념구이 일 인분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그런데 바르는 소스가 좀 다른 것 같죠?
근데 얘는 소스가 좀 다른데요?
이게 아까 그 저희가 만들었던 간장 양념하고 고추장 양념하고 일 대일로 섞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고추장 양념은 두 번만 발라주면 완성입니다.
이야,
네, 네, 두 번.
정말 기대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수상한 냄비 포착! 이건 뭔가요? 사장님, 알려주실 거죠?
장어 덮밥이라는 개, 어, 음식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한국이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은 장어 이렇게 솥밥에 어떤 그 로망을 갖고 있어서 솥밥으로 대처를 하게 됐습니다.
그냥 생각만 해도 엄청 맛있겠는데요?
장어 덮밥은 잊어라! 장어 솥밥 들어보셨나요? 그냥 솥밥도 맛있는데 솥밥에 장어라니 정말 기대됩니다. 그런데 장어 언제 들어가나요?
아까 고추장 소스는 두 번에 받아 끝났는데 이 간장 소스는 최소 아홉 번은 발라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공정이 조금 까다롭긴 해요.
야, 아홉 번의 정성이 들어가는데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그냥 맛있겠죠, 여러분들?
덮밥보다 까다롭지만 최고 인기 메뉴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먹기 전부터 침이 고입니다.
와우! 드디어 맛있는 장어를 맛볼 시간! 저 너무 먹고 싶어요.
예, 빨리 한번 드셔보시죠.
우선은 소금구이 먼저 가야죠. 어덩정통, 덩실덩실. 너무 맛있겠죠?
맛있.
와.
와, 고소해. 음! 담백해. 음? 근데 뼈가 없는데요?
아, 예, 장가시들은 고기가 워낙 연하고 좋은 고기라서 장가시들은 있는데 살 안에 뼈가 있는데 다 못 느낄 정도로 다 씹힙니다.
정말 맛있어요. <laughs> 여러분들 그냥 너무 맛있어요. 이번에는 그러면 이제 양념구이. 양념
부드럽죠?
부드럽고 고추장 맛이 이 간장 소스 맛이랑 너무 서로 원래 짝꿍이었던 것처럼 원래 하나의 소스였던 것처럼 굉장히 맛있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원래 먹는 방법대로 먹어봤으니까 사장님께서 추천하시는 맛있게 먹는 방법.
네. 장한 소스를 하나 얹으시고 찍고, 찍고 얹으시고, 네, 생강 네, 조금만 올리겠습니다.
얹이고
그 다음에 그 더덕이, 더덕 구이가 굉장히 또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넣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더덕구이에다가 이 장... 초밥 먹는 것 같은데요, 또 느낌이.
한번 드셔보시죠. 네.
어.
<laughs>
더덕과 생강, 장어의 궁합이 최고예요. 음. 와, 천상의 맛인데요?
아이, 감사합니다. 네.
음. 근데 장어 하면은 뭐 힘에 좋다, 건강에 좋다, 또 남자에게 좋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네.
근데 정확하게 장어는 어디에 좋은가요?
장어는 비타민 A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고지방, 고단백 식품으로 어, 면역력에 좋고 그 다음에 기력 회복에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동의보감에 말려어라 불리며 약재로 쓰이기도 한 장어. 역시 보양식으로 손꼽히는 이유가 있었네요.
야, 근데 지금 이거를 먹고 있지만 우리가 아까 장어 솥밥 이거 어디 갔습니까 지금?
아, 옆에 있습니다. 네.
드디어 나옵니다. 장어솥밥. 우리 또 장인님께서 아이디어로 만들어내신 장어솥밥 얼른 맛보고 싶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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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바바바. 아 근데 그 장어가 지금 양이 너무 많은데요? 보통 좀 몇 조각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아까 저희가 손질하고 구웠던 장어 한 마리가 통째로 어, 들어간 장어 솥밥입니다.
그 물김치.
네, 맞습니다.
물김치 그리고 김, 깻잎, 어 고추냉이도 있고. 굉장히 근데 저희는 솥밥을 시켰는데 왜 이렇게 한상 메뉴가 나온 것 같죠?
그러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손님들한테 제공하기 위해서 솥밥이랑 최적화된 찬을 어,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대접받으면서 밥 먹는 기분이 드네요. 그럼 바로 먹어봐야죠, 장어.
드셔보시죠.
야, 야, 장어가 막 딸려 올라오네요.
<laughs>
양이 얼마나 많으면 장어가 여기 이렇게 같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까 장어구이하고는 또 틀리죠?
맛이 또 달라요. 음! 장어 덮밥 먹는 것 같으면서도 근데 덮밥이랑 또 다른 맛이에요. 이야, 음, 너무 맛있다. 그러면은 장사가 정말 잘 되면 하루에 장어가 몇 마리 정도 나가나요?
여름에 한참 잘 나갈 때는 뭐 천 마리 정도?
아, 하루에 천 마리요?
예, 예.
야, 그러면은 그때 정말 이렇게 자다가도 이렇게 정말 즐거우셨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럼 요즘엔 또 어떠세요?
요즘에는 코로나 시기 지나면서 굉장히 많이 힘들었습니다. 힘들고 이제는 이제 그 조금씩 조금씩 이제 만회하고 복구하면서 뭐 어, 아직 장사를 하고 있는데 손님들이 어, 단골들이 많아서 다행히도 한 분 한 분씩 잊지 않고 찾아주시니까 감사할 따름이죠. 네.
보양식이다 보니 가족 단위의 손님들이 제일 많았는데요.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인기 있는 이유, 아무래도 맛 때문이겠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와, 지금 굉장히 맛있게 드시고 계신데, 이야, 평상시에도 장어 자주 드세요?
여기를 좀 자주 오는 집인데 좀 찬이 깔끔하고 그래가지고 좀 기력 떨어질 때마다 좀 오는 편이에요.
어, 내가 생각하는 이 집의 매력은?
양.
양, 찬.
양과 찬. 네.
근데 아가들도 장어를 먹나 봐요.
우리 아들들 한번 보시면은 얘는 지가 쌈 싸 먹고.
다양한 연령대의 손님들이 많았는데요. 입맛을 사로잡은 비결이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왜 장어를 이렇게 좋아하시는지.
더 자, 다 좋아하는데요. 여기 오면 맛있으니까. 반찬도 그냥 한정식 반찬처럼 나오잖아요.
네.
다 마음에 들어요. Good.
이 집에는 다른 집과 같지 않고 모든 메뉴가 다 맛있어요. 그래서 이 집을 즐겨 찾아요.
어.
이십 년을 한결같이 지켜온 맛의 비법. 찬 하나도 허투루 내지 않는 사장님의 노력 덕분이겠죠?
손님들한테 건강한 음식 제공하기 위해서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겁니다. 네.
저는 오늘 사장님을 보면서 내공이 있는 사람은 위기에 강하다라는 걸 느꼈는데요. 맛, 정성, 노력을 배우는 과정에서 입도 즐겁고 마음도 즐겁고 배도 두둑하게 불렀고 여러분들의 마음도 부르신가요? 오늘의 맛집 탐방 성공!